알려드릴게요. 일단 먼저 我要结婚了， 我会结婚的。 그 두 문장 다 맞아요. 다 맞는 문장인데 차이 해석 좀 해보세요.
야,
예, 전부 다 할 것이다 는 말이에요.
음,
위에는 진짜 나중에 할 것이다.
어,
그 아래는 할 수 있.
그 날짜가 관계된 거 아닙니까?
비슷해요. 我要结婚了 하면은 나 곧 있으면 결혼할 거야.
어,
이미 날짜 정해져 있어요. 我要结婚了. 이미 뭐 잡혔어요. 잡았어요.
날짜가
날짜. 예, 잡았어요. 근데 我会结婚的 하면은 아직 남자친구 없을 수도 있어요.
없는데 언젠간 할 것이다.
예, 그죠.
뜻이네.
이제 너 언제 결혼할 거야? 엄마가 너 언제 결혼할 거야? 아직도 그 싱글인데, 아이 걱정 마. 나 결혼할 거야. 할 때会뭐뭐 떴어요. 그 我要结婚了 하면 이미 그죠?
안 할 수도 있다는 말이죠.
이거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어요.
이거는
会뭐뭐 떠. 그게 추측이에요. 그죠? 예, 결혼할 거야. 싸울 때. 我要结婚了 하면은 옛날 남자친구한테 我要结婚了.
좀 애매하네요.
나 결혼할 거야. 결혼할 것이다. 이게 이미 확정. 확정. 이거는 확정한 거 아니에요. 이게 해석은 한국말 비슷해요. 예, 상황 생각하면서 공부하시면 돼요. 그다음에 <clears throat> 그럼 아까 그 他会习惯的 적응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. 사람마다 틀리지만 우린 확신 없어요.